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시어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날에 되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밝히기 시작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주님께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구월입니다. 구월은 이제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도 하고 날씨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면서 점차 아, 이제 단풍도 들 거고 낙엽도 떨어지는 계절이 올 거고 추석도 다가오고 있고 뭔가 풍성하고 뭔가 결실을 맺는 아, 그런 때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의 올 한 해는 어떠신가요? 이천이십삼 년 벌써 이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농사 잘 지셨나요? 또 가족의 농사, 또 신앙적으로 농사를 어떻게 지는지를 올 가을에 돌이켜보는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서 제일 독서의 말씀은 예레미야는 엄청나게 핍박을 받았습니다. 하느님 말씀 선포로 인해서. 근데 예레미야가 고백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기억하지도 않고 더 이상 그분의 이름으로 말하지 않으리라 작정한 거예요. 다짐하고 내가 이렇게 시련을 당하고 있으니까 이제 안 해야겠다. 내가 하느님 더 이상 이렇게 선포하면 안 되겠다. 너무 힘들다. 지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뼛속에 가두어둔 주님의 말씀이 심장 속에서 불처럼 타오르니 제가 그것을 간직하기에 지쳐 더 이상 견뎌내지 못하겠습니다. 이 뭐예요? 차고 오르는 그분의 말씀을 내가 선포하지 않고는 견뎌낼 수 없는 거예요. 자, 사람 마음속에 있는 게 차고 넘칠 때 나오는 거예요. 우리들 마음속에 분노가 가득할 때 욕설이 나오는 거고 분노가 나오는 거고, 내 가슴에 사랑이 차고 넘칠 때 난 가만히 있어도 사랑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하느님의 사랑 그 되에다가 가득 채워서 넘치게 해주신다고 했죠? 그것처럼 우리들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뭐가 차오르고 있는지를 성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레미야는 이성적으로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이렇게 하느님 말씀 선포하다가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이제 그만해야겠다, 포기해야겠다. 근데 차고 넘치는 그분의 말씀이 차고 넘치니까 나올 수밖에 없는 자기의 숙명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제이 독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현세에 동화되지 말고 정신을 새롭게 하여 자신을 변화시키십시오. 무엇이 하느님의 뜻인지, 무엇이 선한지, 무엇이 하느님 마음에 드는지, 완전한 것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하십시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분별, 식별이라고 하죠. 우리는 이걸 항상 해야 돼요. 선악의 영적인 싸움은 항상 있습니다. 우리 안에 선이 차오르고 있는지 악이 차오르고 있는지 이거를 빨리 분별해 난다면, 선이 차오르고 있으면 그대로 하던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악이 차오르고 있는 내 마음을 내가 분별한다면 매달려야죠. 도와주세요. 이 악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이 욕망이 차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를 제어하지 않으면 이게 삐질삐질 나올 것 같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이게 성찰이지 않습니까? 성찰이고 이걸 고해하는 거예요. 오늘 마태복음 베드로에게 엄청난 저는 시련이었을 것 같아요. 지난 주일 복음에서 베드로야, 너는 반석이다. 이 믿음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어떤 저승의 힘도 어떻게 할 수 없을 것이다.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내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다. 이런 약속을 하셨는데 오늘 너는 사탄, 이라는 강력한 표현을 하시면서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반석에서 걸림돌이 됩니다. 우리의 첫 번째 교황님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께 들은 질책이었어요. 그러면 하물며 첫 번째 교황님이 들은 질책인데 우리는 어떨까요? 항상 이 말을 듣고 있을 거예요. 때론 반석이다. 때론 사탄이다 라고 할 거예요. 그 사람이 정말 사탄이에요? 아니죠. 우린 선한 영과 악한 영의 영향을 받습니다. 항상. 영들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육을 가진 인간은 항상 영들의 세계 밑에 있어요. 우리는 그들을 볼 수 없지만 그들은 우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제일 약한 부분들을 알아요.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내가 성령 쪽에 붙을 것인지 악령 쪽에 붙을 것인지 자유의지로 결정하는 거예요. 항상 자유의지로 그래, 나는 성령을 따라 살아야겠다. 혹은 그래, 이번만 악령의 뜻을 따르자 라고 본인이 결정한다는 거예요. 자기 자유의지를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악들이 원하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는 선택하고 있어요. 매 순간 선택해오고 있습니다. 매 순간 우리는 분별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분별하지 않고 흘러가게 하는 건 악이에요. 악이에요. 주님 도와주세요. 기도해야 돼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을 때는 반석이었어요. 물 아래로 빠졌을 때는 걸림돌입니다. 사탄이에요. 물은 죽음을 상징해요. 물 위를 걷는다는 건 죽음을 뛰어넘어서 걸어가는 건데 물에 빠진다는 건 내가 죽음의 세계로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물에 빠지면 우리는 주님 살려주십시오라고 청해야 되는데 이 자유의지로 청하지 않는 그런 분들이 있다. 있다라는 거예요. 분별조차 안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오해는 하느님은 자비하시니까 모든 사람들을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실 거야. 이건 악이 시키는 거예요. 이게 걸림돌입니다. 그 길은 좁은 길일 거예요. 우리가 부단히 노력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길일 겁니다. 하물며 첫 번째 교황 베드로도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반석은 그냥 돌멩이가 아니에요. 땅에 박혀있는 돌을 반석이라고 합니다. 반석이에요. 굴러갈 수 있는 돌은 돌이죠. 영어로는 스톤이라고 하고 락은 아예 고정되어 있는 거를 뜻합니다. 고정되어 있는 돌은 누군가를 걸려 넘어지게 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반석을 항상 성찰해야 됩니다. 내가 악의 유혹의 상태로 반석이 되어 있으면 분명히 다른 누군가를 걸려 넘어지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 우리들 스스로를 성찰하면서 나는 과연 반석인가 걸림돌인가를 성찰하시고 깨달으시면 깨달으시면 주님, 저 부족하지만 아, 베드로의 첫 번째 고백처럼 반석이 되고 싶습니다. 당신을 따르고 싶습니다. 당신에게 조언하는 사람이 아닌 당신을 따르고 싶습니다. 사탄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 영적인 싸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모두 거룩한 사람들이 되길 희망합니다. 아멘.